안녕하세요. 물감나의 상가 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의 중심부라 할 수 있는 부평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KTX B노선 예정역은 물론 경인지하철 1호선과 인천지하철 1호선의 환승역으로 인천교통의 중심지라 할 수 있는 부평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가장 큰 상업지가 모여있는 부평역 일대 중에서 농협로타리라고 불리는 상징적인 지리적 이점을 지니고 있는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농협로타리 주변으로는 대형 업소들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그런 만큼 인천 전 지역에서 수요가 모이는 유동인구 풍부한 지역입니다. 오늘 상가는 아파트 64세대와 오피스텔 112세대 그리고 15개의 상가로 구성된 주상복합 건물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분양 면적은 53.7제곱미터이며 전용 면적은 37.6제곱미터의 아담한 상가로 2019년 5월에 준공된 깨끗한 건물 내 상가입니다. 배후 세대로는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 등 상업지의 용적률을 적용받은 공동주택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어 20대부터 40대의 연령층이 주 세대를 이루고 있는 지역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현재 상가의 입지는 부평시장과 부평역으로의 이동로에 위치하고 있어 상가로서 활용도가 좋은 입지에 있다고 보여지므로 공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입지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매매 가격은 6억 1천만 원입니다. 현재 김밥 전문점으로 보증금 4천만 원에 월 180만원으로 임대 중인 곳으로 연수익 2,160만원 나오는 수익률 3.78%의 상가입니다. 요즘 상가 수익률이 전체적으로 떨어지고 있어 상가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조심스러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만큼 상가 투자도 이제는 너무 수익률에 치우치기보다는 향후 시세차익의 가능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안정적인 입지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더 현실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상가는 불황에도 버틸 수 있는 검증된 구도심 상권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상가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